응원 시작! 아, 일 번. 이 친구가 잘하고 일 등 하면 여기서 응원 잘했던 친구 여기 같이 준다니까. 다시 한번 응원 시작! 좀 약하긴 하다, 약하긴 하다. 자, 과연, 어, 아, 이걸로 때려야지. 어, 자, 준비! 오! 팔백오십오, 오, 팔백오십오. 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 번 어디 있어, 이 번. 오케이. 자, 이 번. 박수 함성! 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응원을 잘하면 바로 이 친구가 일 등 하면 응원 잘했던 친구 선물 준다니까, 같이. 아, 딱 보면 안 돼. 손가락으로. 자, 준비. 아, 자, 자. <laughs> 자, 준비. 아, 왜 그래? <laughs> 야, 딱 보면 여기 맞았어. <laughs> 야, 이게 뭐라고? 야. 오케이. 오백오십일, 오백오십일. 안타깝습니다. 야, 일 번이 몇 개야? 어? 팔백오십오, 팔백오십오. 자, 삼 번 나옵니다. 삼 번. 자, 삼 번 누구야? 자, 박수 함성! 오케이, 오케이. 아, 잘 봐. 네가 일 등 하면 저기 한 명 더 줄 거야. 네가 일 등 하잖아. 그러면 여기도 한 명 더 준다. 이거 응원 잘했던 친구. 자, 박수 함성! 어, 오케이. 이 친구가 일 등 해야지. 자, 준비. <laughs> 여기 나오면 긴장하게 돼 있어. 긴장하게 돼 있어. 자, 가! 사백오십육, 사백오십육. <laughs> 야, 현재 일 등. 일 등은 일 번이야. 현재 일 등 일 번이야. 자, 사 번 어딨어? 자, 사 번! 박수 함성! 야. 그러니까, 야, 만일에 응원을 안 하면 응원하는 친구, 이거 선물을 줄 수가 없어. 야, 사 번! 박수 함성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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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니야, 저기 봐봐. 우리 응원하는 친구 있어. 아, 응원하는 친구 있잖아. 자, 준비. 자, 팔백, 몇이었지? 팔백오십오를 넘어갈 수 있을 것인가? 자, 과연! 구백구십구! <laughs> 구백구십구! 아, 야, 어마어마하다. 야, 어? 아니, 맞아, 너. 너 하나 갖고, 너 하나 갖고. 자, 여기 응원 잘했던 친구 하나 갖다 줘. 자, 나머지는 들어가, 나머지 들어가. 어쩔 수 없어. 어, 잘했어야지. <laughs> 자, 자.